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디 가실 거세요? 화장실 가셨나? 파워그리드 좋지. 이동하자? 마이크 안 되시나봐요. 마이크 안 되시면 지금 이동하자라고 한번 더 해주세요. 조용히 해, 소리에 집중하자. 네. <clears throat> 단호하시네. 아! 사람!
일 핑 쪽, 일 핑 쪽.
네. 저 총이 없어요. 감사합니다. Good, good. Nice, nice. Good! 혹시 좀 조용히 하는 게 낫나요?
넵.
넵. 가자, 가자. <clears throat> 눌러 말하기 어떻게 하지? <clears throat> 근데 왜 처음에 조용히 하라고 하셨나요?
아, 잡음 들려가지고.
아, 아 말은 해도 되는 거죠?
네.
넵. 아, 뭔가 되게 진짜 훈련대로 온 느낌이야. 뭔가 뭔가 처음에 조용히 하라고 해서 약간 기강이 잡혀버린 느낌이야. 인정하기 싫지만 살짝 기강 잡혔어. 뭔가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. 음, 어, 어, 뭔가 주도권을 빼앗겼어. 내가 처음에 주도권을 잡았어야 되는데. 진짜 주도권을 빼앗는다. 흠. 여자 잼민이라는 거 아니냐고? <laughs> 그러면은 다음번 말해볼 때는 조금 더 누나답게, 팡이 누나답게 주도권을 가져와 보겠습니다.
어...
예?
<laughs> 아, 움프 잘 먹고 있어? <laughs>
아, 네네.
어, 잘 먹으렴. <laughs>
네.
어, 웃지 말고 웃지 말고. 나 원래 목소리 이런데 아까 약간 목이 잠겼어가지고.
아,
어, 어, 여기 체육관 혹시 먹었니 너가?
네.
아, 알겠어요. <laughs> 주도권 가져왔다. 내가 주도권 가져왔다. 지금 저 사람 약간 당황했다. 그쵸? 내가 주도권을 쟁취했다! 내가 주도권을 쥐고 있다! 레전드. 아, 이 차 너무 위험한데?
어, 어,
무서워.
기다려, 기다려. 위치 알아요?
아니요?
오케이.
저 긴급 탈출 있음.
아, 그거 여기서 쓴다고.
일단, 일단 배치.
아, 아. 근데 여기다 배치하면은 위치 보이는 거 아니에요?
그런가?
저희가 어디 있는지.
어, 차 소리.
어, 차, 위쪽?
빠진다, 빠진다. 우리의 기계에 놀래서 빠졌다. 연결 가능.
아, 그러면 이거 타고 이, 이핑 가는 거죠, 지금?
아마도요?
오케이, 오케이. 아, 네 맞아. 아,
아, 너무 미안하다. 아.
<laughs> 아, 나, 아, 이 사람 너무 웃겨. <laughs> 아, 나 신고하는 거 아니겠지? 잠깐만. 신고하지 말아줘. 친구 추가를 통해서 본, 본심이 아니었다는 걸 표현하자. 아.